자, 어제 낮설교에서요. 사실 그 초반에 나왔던 그 문장이 설교 전체를 대변해 줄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쪽에서 인간에게 참 위험한 발언을 했어요. 어린 양의 피를 밟았잖아, 너희가. 너희가 그게 예수님을 밟은 게 예수님의 피를 밟았잖아. 밟았기 때문에 나온 그 피를 나는 계속 그 말씀의 완성으로 나는 간주하겠다. 말씀의 성취. 하나님 쪽의 모든 성취를 그 너희 인간들이 밟아놓은 그 피가 나오는 것으로 나는 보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위험하냐 하면은 어린 양의 피를 밟았다는 그것을 주님의 열성 있는 분류 작업의 기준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열성 있는, 예. 열성 있는 분류 작업의 특징 중에 하나가 멈추지 않겠다. 이 녹화해요.
해요.
아, 야, 하는구나. 하는구나. 알았다. 예, 열성 있는 분류 작업을 주께서는 멈추지 않겠다. 혼자 바빠셔요. 혼자. 하나님 혼자 바빠요. 쉬지도 않고 바쁘게 일해요. 뭐 한다고요? 열성 있는 분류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 직장 내에서, 가정 내에서, 교회 내에서, 매 공간, 매 시간 내에서 한시도 멈추지 않고 이 작업하는 겁니다. 암컷, 수컷, 그 뭐고 병아리 감별해야 되듯이 니는 이쪽, 너는 저쪽, 너는 이쪽 저쪽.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감별하고 난 뒤에 하는 그 표준을 하나님께서 이 지옥 같은 세상에 자기 아들을 미리 파견했잖아요. 보내셔가지고 예수님이 당했던 모든 당함을 하나님 쪽에서는 시험받았다로 규정을 해요. 시험받았다. 그럼 시험받았다면 시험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받는 분이 돼야 되는데 거의 악마가 존재가 예수님에게만 드러나요. 귀신은 <laughs> 다른 인간들은 존재 자체가 없어요. 그런데 귀신이 예수님 만나면 갑자기 달려듭니다. 우리를 멸망하러 오셨군요. 이렇게 소위 선수끼리는 알아봐요. 선수끼리는. 예수님은 마귀는 악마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고요. 그 시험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 체제에, 이 인간 세계 체제에 해방 놓을 수 있는 유일한 부위라는 것을 악마 세계 쪽에서 알아요. 그래서 꼬시죠. 꼬십니다. 꼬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몸이나 챙기세요. 예. 참 좋은 일 하시고 메시아 한다고 얼마나 수고가 많습니까? 그러나 일단 몸을 챙겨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악마의 수법이 종교도 좋고 기독교도 좋고 말씀도 좋고 다 좋은데 존재 자체를 최종성으로 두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최종성. 인간으로서는 예, 자기 존재가 마지막이라고 본 거예요. 근데 어제 그 나설교에서 선지자 하나 제시했죠. 미가야. 미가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표현을 했냐 하면은 막장 지점에 와 있는 사람이에요. 막장. 모든 것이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예, 끝까지 가서 그것을 터뜨려버리는, 틀려버리는 언론인, 전 세계를 상대로 한 언론인, 마지막에 가서 모든 것이 거짓입니다 하고 고발하고 폭로하는 하늘나라의 언론기관에 파견된 기자, 예. 그걸 대변인이죠. 천상회의를 참석했으니까. 천사회의에서 이 모든 인간에게 거짓 선지자 400명에게 거짓말 영을 보내겠다고 이미 거기서 결의가 되어 있으니까 그 사실을 미가야에게 알려줍니다. 그 미가야는 그 다른 선지자에 대해서 어떻게 이거 뭐 겁을 내고 싶어도 겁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아니까 그들이 하는 말이 속속들이 거짓말이라는 걸 아니까, 예. 왜 거짓말하는 이유도 알고 다 아니까. 그리고 그들이 거짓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미가야는 천상회의를 참석했기 때문에 땅과 하늘을 다 알고 있는데 그들은 하늘을 모르는 상태에서 누구만 붙들고 영업하느냐 하면은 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을 붙들고 목회를 하고 있어요. 예. 아무것도 없는 모르는 상대, 인간을 상대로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그걸 미가야 볼 때는 너희들이 끝장을 너희는 모르는 입장에서는 뭐 겁내고 무서워할 수가 없죠. 뭐 뺨 맞고 해도 그 약간의 피부가 얼근하다 뿐이지 그게 전혀 미가야에 위협이 될 수가 없지요.
참 그 위험한 발언을 성경에서 히브리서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위험한 발언을 던져놓고 그 다음에 인간들의 그 대책을 보는 거예요. 인간의 대책을. 그럼 인간의 대책은 뭐냐? 자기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 가장 위험에 빠뜨리는 게 성경이죠. 그러면 거기 성경에 대해서 인간의 반응은 간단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조롱과 놀림을 다 성경에다가 퍼붓는 거예요. 이거는 신화다. 인간의 아이디어다. 고고학적 따져보니까 맞는 게 하나도 없더라. 그 당시 시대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을 설명하려고 하는 그 당시에 과학적 이념에 불과하다. 따라서 우리는 참고하되 지금 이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서 그 성경을 인용한다는 것은 이거는 시대착오적 발상이다. 이래서 이제 그들은 학교랑을 통해서 학교 사람들 진화론이라든지 그걸 통해 때로는 창조론을 통해서 성경에다가 그 성경을 밀어내는 거죠. 성경을 밀어내는데 성경을 밀어낸 것이 가장 노골적인 예수님의 피에 대한 모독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피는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을 함축해서 완성시킨 그 사태가 피 흘림이거든요. 주님 피를 이야기하니까 그때 인간들은 그때는 일시 정치적인 소용돌이에 말려들었다. 희생물이었지. 예수님이 안 죽었다는 뜻은 아니고 그때 그 당시의 의미로 끝나버린 사항을 오늘날 우리의 죄를 사해준다 하는 것은 너무나 논리성이 연결이 안 된다. 납득이 안 된다. 그런데 그걸 뭐라 하냐. 너희가 아들의 피를, 하나님의 아들을, 거룩한 아들을 밟았다는 그것으로 완전히 오는 세상까지 색칠을 해버린 하나님께서 말씀을 색칠을 하고 인간은 그 당시 예수님 당시를 공격했던 그 공격성을 가지고 밀어내는 거죠. 밀어내면서 제가 표현한 것은 콘드로이친, 관절이 기능하는 약, 몸이 기억하는 불신앙성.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빼놓고 다 마귀에 속했기 때문에. 몸이 기억하는 이 기억은 모든 건 다 용납하되 성경만 안 된다는 쪽으로. 왜? 성경은 너무 과격하니까. 인간을 위험에 빠뜨리는 책이니까. 위험에 빠뜨리죠.
그래서 아까 모임에서 내 이야기했지만, 오면서도 지금 차에 오면서 이야기했지만, 교회가 뭐냐 하면은 바로 인간에게 이 불신앙성을 완화시키는 기관이 교회예요. 교회. 교회 생활 충실하는 걸로 내가 하나님 앞에 굉장히 우호적이라는 면면을 하나님께 보여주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미래와 가정의 화목에서 섭섭치 않게 해줄 것입니다. 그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하는 게 작업을 하는 게 교회예요. 그게 얼마나 인간은, 그 교회가 인간을 긍정적으로, 받쳐주려고 하는지, 긍정적으로. 그러나 성경 히브리서는 끝났어요. 한번 복음을 알고 한번 십자가를 알고 타락한 자는 두 번 다시 용서할 죄소도 없고 끝났어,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서 그 말씀은 부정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교회가 안 하지만, 만약에 교회가 목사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게으른 교인을 자극 주기 위해서 그 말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교인들은 잠 못 드는 밤이 돼요. 예. 시애틀인가? <laughs> 잠 못 예. 이거 어떻게? 예, 지금까지 잘 버텼는데 내년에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한번 떨어지면 그걸로 탈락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결같은 분이라 하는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언제 변덕을 부릴지 모르기 때문에 분명히 창세전에 구원했다 해놓고는 네 지난주 범죄했지. 지난 여름에 하는 일을 내가 안다 뭐 이래 가지고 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그 밀어붙임의 식에 끝난 거예요. 불합격되는 게 처리되는 거죠. 이 딜레마. 다시 말해서 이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였죠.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하나님의 자체적인 변덕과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예, 그것이 어떻게 얘기되는 거예요. 이건 뭐 2000년 동안 신학자 다 동원해도 안 풀리는 거예요. 예, 풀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는 하나님이잖아요. 시험하지 않은 하나님인데 창세기 21장에서 보란듯이 시험해 아브라함을 시험하사. 시험하지 않는다면 야곱은 시험하지도 않고 시험 받지도 않는다면서. 그런데 왜 아브라함을 시험했고 그 뒤에 시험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주기도문이 뭐냐면 시험에 들지 말라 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는 스스로 믿음이 있는지를 시험하라 했으니까 어느 장단에 이거 춤을 춰야 될지. 지휘자가 이번 프레임에서는 나팔 불지 마세요. 나팔 불지 마세요 했다. 예, 여기는 현악기만 합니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지휘자가 지 떠지면서 왜 나팔을 안 불어 이러는 거래. 나팔 불지 마. 불지 악보에 나팔 없게 돼 있는데 왜 나팔을 안 부냐고 왜 닥달을 내십니까? 내 마음이 바뀌었거든. 도대체 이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자를 전혀 배려하지 않아요. 하나님 쪽에서. 그 재밌는 이해가 뭐 달란트 비유 나오잖아요. 달란트 비유. 예? 악하고 게으른 종아, 니는 악하다. 제가 두려워해서 동전 하나를 숨겼습니다. 그러면 숨겼으면 그걸 숨기지 말고 그 돈을 가지고 은행에 가서 맡기면 이자라도 주잖아. 악한 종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억울하기 짝이 없어요. 이거는 뭐, 예, 왜냐하면 진작에 이야기해야지. 진작에. 예, 진작에 이야기하면 은행 안 될까? 은행에 갖다 안 줬겠을까? 얼른 줬다 이 말이죠. 왜 내가 모르는 법을 나중에 나타나가지고 징벌용으로 왜 내가 모르는 법을 왜 추가를 시키느냐 이 말이죠. 나는 시험치가 100점인데 보니까 빵점이에요. 선생님 왜 제가 빵점입니까? 네가 모르는 문제를 내가 냈거든. <laughs> 이게 도대체 뭐 말이야 막걸리야 도대체 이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야. 이 억지도 그런 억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사태는 아주 간단하게 풀립니다. 주님의 시험을, 주님의 시험 받았던 것, 유혹 받았던 것을 벗어났잖아요. 그 벗어난 그 권능으로 삼손이 아예 그 성체를 완전히 뽑아 세우듯이 주님께서 하신 모든 틀, 윤리, 도덕, 선악, 체계, 율법을 다 이룬 그것을 그대로 회장님의 일방적인 자기 결정으로 말씀 회사에 취직을 시키는 거예요. 말씀 회사에 취직시킬 때 그 사원이 해야 될 일은 예수님께 당했던 그 시험을 똑같이 반복을 하는 거예요. 반복을 해서 그 시험은 내 실력으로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다를 반복하는 업무를 맡겨요. 왜냐하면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한번 비침을 얻고 타락한 자는 다시 구원받지 못한다는 이 말씀 회사니까 회사가 이름이 말씀 회사예요. 말씀이 그대로 왔을 때 이 말씀에 근거해서 구원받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회상하듯이 그걸 반복하는 거예요. 굉장히 즐거운 일이죠. 예. 예. 내가 바로 몸이 기억하는 바로 <laughs> 불신자다. 이거 뭐 구원받으려고 닭 달려있다는 그 자체가 이게 전형적인 악마에 속한 자의 모습이다. 이것을 그 업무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뭐냐? 찬미예요. 하나님의 찬미. 오다 보니까 찬미라는 연인이 있대, 이름이. 예, 그런 사람이 있는 모양이에요. 찬미. 나는 처음 듣던 이야기인데 이름이 찬미예요. 마술 프로인데 손만 남기고 사람 없어지는 그런 마술했던 찬미인데, 하여튼간에 하나님께서는 찬미하는 방식이 그 방식밖에 없어요. 불신자를 구원시켜 놓고 그들로 하여금 불신자의 삶을 반복시키면서 거기서 나오는 그 감사, 그걸로 하나님께서는 찬미와 영광과 감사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그 두 가지 문제 있죠. 하나는 뭡니까? 시험하지 말라 해놓고 시험하게 하시는 그 문제와, 또 한 가지는 한번 복을 십자가를 알고 범죄한 자는 두 번 다시 속죄할 그게 없다 라는 그 말씀을 한꺼번에 해결이 된 거예요. 2000년 교회 역사에 그 난자 해결된 겁니다. 제가 해결됐다 했지만 여러분 해결 어떻게 된지 여러분 한번 물어볼까요? 그 뭐냐, 해결 어떻게 해결됐는가? 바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에게 회장님의 권능이 임함으로써 그 안에 해결된 채 권능이 임해요. 인간이 풀 수 없는 것을 이미 내가 다 풀었다 하시면서, 그러면 어느 문제에서 우리 못 풀었습니까? 그건 네가 해야지. 앞으로 그것은 뭘 하면서 하느냐 하면은 인생은 실습, 의도적으로 반복해서 실습, 실습. 내가 두 번 했는지 세 번인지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두 번 했어요. 한 번 더 할 걸. <laughs> 실습하고 또 실습하는. 예. 왜 그게 발숨 회사의 직원이 하루 종일 해야 될 일이거든요. 예. 실습하는데 이 실습은 결국 남는 것은 뭐냐? 예, 성실한 주님의 분류 작업이에요. 분류 작업. 어떤 사람은 복음을 버리고 갔습니다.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막 걱정하죠. 식구들. 예. 엄마는 요새 안 나와요. 막 바쁘다 뭐 걱정을 막 하죠. 복음 떠야 될 텐데. 주께서 살릴 사람은 언젠가 오겠죠. 예. 예. <laughs> 그냥 온다는 말은 주의 분류 작업에 하면 일단은 죽은 자에 속하는데, 만약에 살린다면 주께서 알아서, 아, 도대체 인생에 해결이 안 나네. 그래서 하면서 <laughs> 이렇게 하면서, 예, 언젠가 복음 찾아오겠지요. 뭐 거의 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만은 <laughs> 뭐 오겠지요. 그러니까 이 결국은 뭡니까? 열심히 지금 뭐만 일하고 계시다? 주님만 일하시는 것을 드러내는 회사에, 예, 지방 학교 출신에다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합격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모든 차미는, 예, 주님께 돌리세요. 그게 어제 나 설교 내용입니다.